안녕하세요. 제주에서 사업하고 있는 강경희입니다. 일 대 스폰서 사장님은 서현주 사장님이시고 상위 리더 사장님은 이주연 사장님, 그룹 리더 사장님은 박윤정 사장님이십니다. 저는 옷가게 알바와 리조트에서 전신관리를 하며 뉴스킨을 만났고 지금은 뉴스킨을 하면서 전신관리를 알바로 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를 다닐 때도 친구와 놀려면 알바를 빼야 하고 벌 수 있는 돈과 써야 하는 돈을 생각하면 두 배 이상의 손해를 본다는 생각을 하며 일에만 집중하며 살았습니다. 안정적인 삶을 원해 일찍 결혼했지만 재정적인 문제로 많이 힘들었고 애들을 둘을 키우며 반찬 가게를 어머니가 운영을 해보았고 피부과와 어린이집을 옮기며 돈을 따라가며 일을 했습니다. 그러던 저에게 고등학교 친구인 서현주 사장님께서 서울에서 제주까지 와서 데모를 해주며 사업 아이템으로 어떤지 잘 봐봐 라고 말했지만 제품 팔러, 팔려고 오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하나 구매해줄 생각에 루미스파를 구매해서 사용하다가 변화된 얼굴을 사진을 찍어서 알게 되고 정말 돈 되겠다. 그럼 어떻게 재구매가 되면 얼마나 벌 수 있을까? 궁금증이 증폭됐고 진지하게 사업을 알아보기 위해 제주에 오 년을 살며 친정에도 손꼽힐 정도로 잘 안 가게 되는 서울에 랠리를 참석하기 위해 움직였습니다. 랠리를 들으면서 진지하게 부정적인 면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없다는 것을 느끼고 뉴스킨몰의 보너스에 관한 동영상을 보고 스스로 엘오아이를 넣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월 일일자로 위너풀 제주 일 호 사업자가 되었고 줌으로 아침 미팅에 올출하고 있습니다. 너무도 감사한 것은 제 시스템이 없는 제주에 모든 스폰서 사장님이 돌아가면서 한 달에 두 번씩 제주에 오셔서 강의를 해주시고 집중을 해주시기에 초대하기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 개월간의 결과로는 두 분의 파트너가 엘오아이 진행 중이고 이번 달 사업자 통과 이후 첫 오천 지브이도 달성했습니다. 사업자가 되고 나서 사업자 매출만 근근히 하던 저였습니다. 이번 달에도 이십오 일이 다 되도록 천 지브이밖에 안 되던 중 상위 리더 스폰서인 이주연 사장님이 개인 프로모션을 걸어주었고 무엇보다도 스폰서 사장님들이 계신 곳에 꼭 함께하고 싶기에 라피스 워크샵이 간절해졌습니다. 명, 없는 명단을 채우기 위해 틈틈이 해두었던 콜드와 피알엠 그리고 티알을 주무기로 갖고 싶어서 나에게 임상을 내고 티알 트레이닝을 집중했던 결과로 이십칠 일 티알 세 세트가 유통이 되었고 콜드로 만난 대상자는 엘오아이까지 넣게 되었습니다. 위너풀의 리더 사장님들이 제주에 와주셨고 윤혜선 사장님 제품 강의에 한 명 초대되었고 그 이후 이 박은정 사장님 보상 강의에 두 명, 박태원 사장님 강의에 남편과 시어머니 포함 세 명의 초대자가 함께 들었고 세미나 이후 박태원 사장님께서 티타임까지 함께 해주셔서 엄청난 동기부여를 해주셨습니다.
이번 목표 달성을 위해 뛰면서 느낀 것은 할 수 있다. 저 자신의 성공에 위-, 대한 확신이 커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폰서 사장님들께 넘치는 배려로 후원을 해주셔서 너무 항상 감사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같이 있을 수 있는 시간에 스폰서 사장님의 목소리와 제스처에 집중하여 배우기 위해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혼자서는 하기 힘들었을 거란 생각을 많이 합니다. 한마디에 힘을 얻고 배울 수 있는 시스템이 있다는 것과 배우고 행동하는 것만으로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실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때문에 너무 행복합니다. 하루 일강 시스템 참여로 열정을 지속하고 스폰서 사장님과 소통하며 나의 방향성을 알게 되고 성장하는 내 모습을 볼수록 나 또한 나와 함께하는 파트너들과 시스템의 행동을 복제하고 앞으로 계속 늘어날 파트너들과 제주센터를 목표로 열심히 열정을 올리고 있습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 더 배우고 행동하겠습니다. 매달 프로모션 달성과 유월 에스피피 달성을 위해 반드시 워크샵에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